안녕하세요. 빌행사 브이로그의 권하연 팀장입니다. 요즘 바람도 많이 불고 날씨도 많이 추워졌습니다. 제가 지금 복층 테라스에서 영상을 촬영하다가 한 열 번 넘게 바람 때문에 엔지가 났는데요. 감기 꼭 조심하셔야 되고 건강 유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옷도 따뜻하게 챙겨 입고 다니시길 바랄게요. 오늘 역시 야당동에 있는 복층 빌라 하나를 또 촬영해서 소개를 할 건데요. 딱 한 세대 남아 있습니다. 방 다섯 개로 완벽하게 분리가 되어 있고 복층 거실이나 아래층 거실이나 굉장히 넓습니다. 그리고 black and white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오늘 복층 영상을 또 관심 있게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집 소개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영상 시작할게요. 오늘 소개해드릴 신축빌라 현장입니다. 여기는 입구가 두 군데로 나눠져 있습니다. 자, 이쪽으로도 출입할 수 있고 저쪽 앞쪽으로도 출입할 수 있는데요. 저 앞 출입구 쪽으로 가면 야당역이나 마트 등을 쉽게 이용할 수 있고요. 이 뒤로 돌아와서 이 뒤로 나가는 출입구는 뭐 편의점 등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이쪽은 운정역 쪽으로 가는 길이고 반대편 출입구는 야당역 쪽으로 가는 출입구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주차 공간은 이렇게 필로티 주차 방식입니다. 세대당 한 대씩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여기에 창고도 있는데 창고는 잠겨 있어서 열어볼 수가 없더라고요. 세대별 창고도 제공이 된다는 거, 그 정도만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에 주차를 하고 나서 공동현관으로 들어오면 보시는 것처럼 계단은 없습니다. 그래서 바로 엘리베이터 탑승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엘리베이터는 칠 인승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복층은 사 층이니까 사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복층 타입의 전용 면적은 십칠 점 구 평입니다. 실사용 면적은 확장 포함해서 오십오 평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세대 현관이 여기서 보면 가로폭이 굉장히 깁니다. 일괄 세동 버튼은 이쪽에 전자식으로 하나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 세대 현관이 말씀드린 것처럼 안쪽까지 굉장히 깊은 편입니다. 신발 수납 공간도 굉장히 많습니다. 기본은 여기 네 칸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안쪽에 보면 안쪽에도 행거를 설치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신발 수납장 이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아주 넓은 세대 현관이 들어와서 바로 좌측으로 넓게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중문은 삼연동 중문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실내로 들어와서 보면 아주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는 집이라는 게 확 눈에 들어옵니다. 바닥이 포세린 타일 화이트로 마감이 되어 있어서 굉장히 깔끔한 느낌이 있고요. 이 좌측에 첫 번째 방이 있습니다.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 첫 번째 방은 붙박이장이나 드레스룸 공간은 없기는 하지만 넉넉하게 쓸 수 있는 방으로 만들어 놨고요. 그리고 바로 옆에 아래층 메인 욕실이 있는데 메인 욕실도 굉장히 넓습니다. 양변기, 세면대, 가운데에 청소용 워터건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선반도 있고 위에 이 단 수납장도 있습니다. 샤워 공간은 굉장히 폭이 예, 넓습니다. 샤워기가 두 개 설치가 되어 있을 정도로 폭이 넓은 이 샤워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고 환기창도 예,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메인 욕실이 굉장히 널찍하고요. 이 맞은편에 있는 아래층의 두 번째 방은 여기가 계단 아래쪽 방이라서 이렇게 기역자로 꺾여 있습니다. 이 들어와서 사용할 수 있는 메인 공간은 요 정도인데 폭이 이천삼백이 조금 못 되니까 이 방은 좀 작은 방이라고 보셔야 됩니다. 아이들 방으로 쓰기에 딱 좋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위에 에어컨은 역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계단 아래쪽 방이다 보니까 한켠에 이렇게 문을 만들어서 이 남는 공간은 이렇게 서비스 공간, 창고처럼 쓸 수 있게끔 만들어 놨고요. 모든 공간에 조절기 다 시공이 돼 있어서 개별 난방 관리도 가능하고, 이 작은 방에는 또 한쪽에 이렇게 붙박이장을 매립해서 설치해 놨습니다. 그래서 기본 수납이 가능한 작은 방입니다. 들어와서 방 두 개 그리고 메인 욕실 살펴봤습니다. 이제 거실을 한번 보겠습니다. 거실의 폭이 사천육백 정도 됩니다. 일반적인 복층 빌라들의 거실 폭이 사천삼백에서 사천오백 정도 되는데 여기는 그거보다 더 넓고요. 바닥이 타일이면서 천장을 보시면 조명이 아래쪽으로 내려오는 구간들이 하나도 없습니다. 다 매입 등으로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또 층고도 이천오백이 넘기 때문에 실제 거실 폭보다는 더 넓어 보입니다. 아트월 쪽 타일은 블랙으로 마감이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창호는 케이씨씨 이중창을 사용을 했습니다. 자, 거실 방향은 이쪽이 북쪽이고요. 이쪽이 동쪽입니다. 그래서 동북향이라고 보셔야 되는데, 자, 정면도 빌라가 있고 측면도 빌라가 있습니다. 그래서 거실 view는 딱히 없긴 한데요. 동쪽이 제가 이쪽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똑같은 높이의 예, 빌라가 이 앞에 있기 때문에 이 위에서 해가 들어오는 건 문제는 없습니다. 다만 향이 예, 동북향이라서 요거는 좀 호불호가 있을 것 같다는 생각입니다. 자, 이렇게 넓은 거실을 살펴봤고요. 거실 쪽에 에어컨이 없잖아요. 에어컨은 이 주방 쪽하고 거실 중간쯤에 하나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주방 쪽에 조금 더 가깝다, 이렇게 봐야 되겠네요. 자, 다음은 주방을 좀 보겠습니다. 주방의 폭도 예, 거실만큼 굉장히 많이 넉넉합니다. 실제로 보시면 주방이 더 큰데 예, 영상은 한계가 있으니까 어, 영상으로 봤을 때는 어, 그런가 하실 수 있는데요. 실제로 보시면 정말 엄청나게 큰 주방 공간입니다. 일단 대형 아일랜드 식탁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추가 식탁은 설치할 필요가 없고요. 의자를 한 다섯 개, 그리고 뒤로 다섯 개 이러면 한 십 인용 식탁으로 충분히 사용이 가능한 아주 넓은 식탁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상판은 천연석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 주방 쪽은 또 전부 블랙톤으로 마감이 되어 있어서 이 블랙 인테리어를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딱 예, 좋은 주방 공간인 것 같아요. 어, 실제로 이런 느낌 때문에 많이 선택을 했던 현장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지금은 분양이 다 끝나고 요 복층 한 세대만 남아 있는 거고요. 한쪽에 냉장고 세대, 김치 냉장 냉동, 어, 이 컬렉션 냉장고는 기본 옵션입니다. 레인지 후드는 이 위로 이렇게 터치하는 방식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아래쪽에 메인 쿡탑은 삼 구 전기레인지, 그리고 그 옆에 개수대가 메인 그리고 보조 이렇게 두 개 설치가 따로 되어 있습니다. 정수기가 하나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이곳까지 기본 옵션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환기창도 아주 크게 만들어 놓고 보시는 것처럼 상부장이 없기 때문에 이 주방이 더 넓어 보입니다. 깔끔해 보이기도 하고요. 개방감이 정말 엄청난 주방 공간입니다. 그리고 이 옆에 다용도실이 있는데요. 삼연동 중문으로 분리가 되어 있고 다용도실 공간도 널찍한 편입니다. 일단 이 안쪽에 만약에 나는 타워형 세탁기다 그러면 이쪽에다 배치를 하셔야 되고요. 세탁기 건조기가 따로따로 있습니다. 그러면 이쪽이 세탁기, 이쪽이 건조기 자리가 됩니다. 그런데 타워형을 쓰시는 분들은 여기가 남기 때문에 여기에다 분리수거함을 놓고 사용을 하시면 되고요. 그 위로 수납장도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세탁용품은 안쪽 수납장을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주방도 살펴봤고요. 다음은 안방입니다. 안방은 이 거실 뒤에 있습니다. 양창으로 만들어 놨고요. 에어컨도 하나 설치가 되어 있고 안방의 가로폭이 굉장히 깁니다. 사천이 훌쩍 넘는 사이즈인데 한쪽에 파티션으로 분리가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이 파티션을 빼면 메인 공간은 요 정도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 파티션을 빼더라도 안방은 충분히 넉넉한 편입니다. 그런데 굳이 파티션을 설치할 필요가 있었을까라고 하시는 분들 있을 것 같아요. 아, 그럴 수밖에 없었던 게 드레스룸 공간이 따로 분리가 되어 있는 게 아니고요. 한쪽에다 행거 형태로만 설치를 해 놓다 보니까 보이면 예쁘지 않잖아요. 그래서 여기에다 파티션을 설치해 두셨다고 합니다. 안방의 욕실은 세면대가 바깥으로 빠져 있습니다. 그래서 샤워 공간을 넓게 확보할 수가 있었는데요. 양변기 그리고 샤워 공간만 이 안쪽에 있습니다. 수납장도 설치가 되어 있고 보시는 것처럼 환기창도 아주 크게 설치가 되어 있는 안방 욕실도 살펴봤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아래층의 공간들은 모두 살펴본 겁니다. 이제 복층으로 올라가서 복층 살펴보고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이제 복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계단의 폭, 여기서 보면 가로폭은 좀 여유가 있는데요. 사이사이의 폭은 살짝 좀 짧은 감이 있습니다. 그리고 대리석 마감이 되어 있어서 반려동물을 키우시는 분들은 살짝 고민이 되는 계단 형태가 아닌가 싶습니다. 아래쪽의 난간은 강화유리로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파손될 염려가 없고요. 올라오면 여기에도 난간이 설치가 되어야 되는데 아직은 설치 전입니다. 올라오면 좌우측으로 공간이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 좌측에는 보조주방, 욕실, 방 하나가 있는데요. 보조주방은 개수대 그리고 보조 쿡탑, 전기레인지 하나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아래쪽에 하부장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복층의 욕실 굉장히 깁니다. 정면에 수납장 그리고 안쪽까지 길게 욕실을 만들어 놨습니다. 양변기, 세면대 그리고 블랙 타일이 있는 이 공간이 샤워 공간입니다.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는데 샤워 공간도 굉장히 널찍합니다. 환기창도 설치가 되어 있는 복층 욕실 굉장히 넉넉합니다. 여기서 보면 가로폭보다는 세로폭이 굉장히 긴 복층의 욕실이고, 나와서 정면에 있는 방이 복층의 첫 번째 침실인데 좀 이렇게 꺾여 있죠. 네모 반듯한 방은 아닙니다. 여기서 보면 굉장히 긴 직사각형 형태의 방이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폭은 이천삼백이 조금 못 됩니다. 그래서 폭은 좀 짧은 편인데 길이는 굉장히 길기 때문에 침실로 쓰기에는 전혀 무리가 없는 그런 공간입니다.
안쪽에 움푹 들어가 있는 저기는 수납 공간으로 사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행거나 붙박이장 설치를 해서 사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나와서 보면 아래쪽은 전부 이렇게 문이 달려 있는데 문을 열고 안쪽을 보면 굉장히 깊은 공간이 있습니다. 이게 창고로 쓰기에 더없이 좋을 공간인데요. 안쪽까지 굉장히 깊습니다. 그리고 센서 등이 설치되어 있어서 불은 껐다 켰다 하실 필요는 없고요. 이 안쪽이 성인이 들어갈 수는 없지만 좀 안 보였으면 하는 짐들은 다 그냥 밀어 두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여기가 복층의 거실입니다. 복층의 거실도 아래층 거실처럼 굉장히 많이 넓은 공간입니다. 복층의 층고도 다른 현장들보다 조금 높은 편인데요. 높은 쪽이 이천삼백이 좀 넘고요. 낮은 쪽도 이천이 조금 넘습니다. 그러니까 층고 또한 굉장히 높은 복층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이 안쪽에 또 다른 방이 하나가 더 있는데 두 번째 방입니다. 이 방은 아래층에서 보셨던 안방보다 더 넓습니다. 굉장히 많이 큰 복층의 두 번째 침실. 여기까지 하면 이 복층 타입은 방이 다섯 개인 복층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내부 공간은 이제 모두 살펴봤고요. 바깥에 나가서 테라스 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복층 테라스는 수도는 따로 설치가 되진 않고요. 한쪽에 전기 콘센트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아, 테라스는 아주 크지는 않습니다. 그냥 아담한 크기의 테라스 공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이쪽 뭐 정면은 거실 쪽에서도 봤지만 건물들이 있는데요. 이 측면은 안방 쪽에서 보는 거하고 똑같거든요. 그래서 이쪽은 뻥 뚫려 있어서 측면 쪽은 비교적 뷰가 괜찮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이렇게 해서 오늘 야당동에 있는 자녀세대 복층 하나를 더 촬영해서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요즘은 신축 복층 가격이 오억 중반에서 후반으로 넘어가고 있습니다. 그게 팔월 이후에 분양한 현장들의 복층 가격인데요. 이 현장은 아직까지 사억 중반에 분양을 하고 있으니까요. 이 평수대에 이 가격은 야당동에서는 이제 마지막이라고 보시면 좋으니까 딱 요 가격대에서 찾고 있었던 분들 나와서 직접 둘러보시고 판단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집 소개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저는 다음 현장에서 오늘보다 더 최선을 다하는 모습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